진병훈 기자, 십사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는 워마드 논란 관련하여 이은의 변호사가 출연했다. 이은의 변호사는 워마드 내에서 나오는 혐오적인 발언과 범죄에 해당되는 게시물들은 모두 잘못이라고 말문을 열었다. 다만 여성들이 워마드를 통해 주장하는 남녀차별에 대한 목소리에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홍대 누드모델 몰카 공판에서 나온 실형 선고 역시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남성이 피해자라는 이유로 실형이 선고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다. 이은의 변호사는 워마드에 나오는 혐오적인 표현의 문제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일베나 다른 네이버 카페 등에서도 쉽게 볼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워마드에 올라온 범죄 실행 게시물에 대해서도 실제 실행이 된 게 아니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사회가 전반적으로 여성들을 범죄 대상으로 여기며 불법 촬영물들이 일상적으로 유통되는 사이트들이 많다고 말했다. 일베 같은 경우는 약자를 조롱하는 게시물을 서슴지 않고 올린다는 것이다. 이에 대해 김어준 공장장은 워마드 또한 마찬가지로 어린 남자아이 같이 약자를 조롱하는 게시물이 올라온다고 말하자 이은의 변호사는 워마드가 자체 정화를 하면 되는 일이라고 말했다. 이은의 변호사는 혐오적인 표현들이 존재하는 곳은 워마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을 다시 한 번 강조하며 사실상 극우적인 워마드를 여성단체가 지지하지 못할 이유도 없다고도 말했다. 김어준 공장장은 이에 대해 우리 사회가 극우를 포용하지 않는다 고 말했고 여성주의 운동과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이은의 변호사의 주장을 요약하면 그동안 여성들을 향한 성범죄에 해당하는 표현이나 불법 촬영물, 그리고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오는 게시물들에 대해서는 무감각했으면서 워마드에서 터져나온 혐오적인 표현에는 유달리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다. 티비에스 에프엠 김어준의 뉴스공장은 매주 평일 오전 일곱 시 육 분에 방송된다.